네, 이플 김쌤입니다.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2회 2교시 들어가 보겠는데요. 2교시째는 26번 그리고 29번, 30번 이렇게 세 문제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3교시 때 31번부터 34번이나 35번까지 이렇게 정리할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마지막 교시가 진행될 것입니다. 빨리빨리 해야죠. 우리가 실전 모의고사 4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걱정도 많을 건데 이제 한 일주일 반 정도 남았는데 선생님도 조금 더 속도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26번은 뭐 일치불일치 문법만 잠깐 보면 되겠지. 케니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 이 사람이 born, 태어났다. 어디에서? 런던에서 1903년에. 자, 어느 가정에서? 부자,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어. 그지? 자, 뭐를 하는? 무역, 섬유 무역인 것 같아. 섬유 무역을 하는. 자, 뭐로서? 유일한 아들로서 스코틀랜드 출신의 부모의, 자, 이름 딱딱 나와 있다. 그지? 이렇게 해서 외동아들로 태어난 것 같아요. 자, 부자 부모를 둔, 부유한 부모를 둔 아들인 클락은 was introduced, 소개되어졌다. 예술의 어린 나이에. 됐지? 자, 그는 졸업을 했죠. graduate from 이렇게 끊어서 구동사로 보면 되겠고, Trinity College를 이제 옥스포드에 있는 1925년에 이제 졸업을 했다. 되겠지? 어렵지 않고. 1931년에 27세의 나이에, 자, at the age of 하게 되면 뭐뭐의 나이에, 자, 클럭은 요거 조심해야 되겠죠. appoint 같은 경우는 5형식에서 사용되는 것으로 appoint A, B로 갔을 때 A를 B로 지목하다. 그런데 이게 수동태가 딱 되면 A가 지목되다라고 했을 때 목적격 보어가 그대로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능동이라고 봐서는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런 거를 이제 appointed 이런 식으로 놨을 때 이건 틀렸다. 이렇게 잡아낼 수가 있어야 된다. 자, 그러니까 클럭이 지명되었다. 자, 여기 미술관의 관장으로. 그리고 3년 후에 그는 고용이 되어졌다. 수동태, 자기가 고용을 한 게 아니니까. 자, 무엇으로? National Gallery's youngest ever director에서, 자, 내셔널 갤러리의 그 당시로 봤을 때는 가장 어린 관장으로 이제 취임이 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독일과의 전쟁, 1939년에 독일과의 전쟁의 approach, 접근과 함께, 이 말은 1939년 이제 독일하고 이제 전쟁을 영국이 이렇게 하게 되면서 이 말이겠죠. 그는 자, 이게 이주제. 뭐를 이주했냐면 내셔널 갤러리에 있는 컬렉션, 즉 어떤 박물관에 소장된 어떤 미술품이나 어떤 그 소장품들의 이주를 또는 이전을 manage 해냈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무엇으로? 폭탄 방공호라고 할까요? 방공호. 방공호로 옮겼다. 웨일즈에 있는. 됐나? 오케이. 자, 그는 소개했다. 1년에 점심시간 콘서트를 소개를 했다. 어디에서? 내셔널 갤러리에서. 자, 근데 이 콘서트가 이렇게 되겠죠. 내셔널 갤러리가 유명해졌다기보다는 이 콘서트가 유명해졌다. 그러니까 선행사는 콘서트 되겠고, 자, 뭐가 되었냐면 엄청나게 인기 있게 되었어. 자, become이라고 하는 이 불완전 자동사는 이 보어로서 형용사를 쓰는데, 자, hugely는 얘가 지금 popular를 꾸며주는 부사라는 거 조심해서 보시고 다 괜히 이제 huge라고 하지 말고, 자, 성급하게. 그 다음에 동사 이 기능을 했다. 이거지. 뭐뭐로서, 뭐로서? 문화, <clears throat> 나치즘에 대한 문화적 그 저항의 상징으로서 기능을 했다. 대체 resistance, 저항. 1946년 클럭은 resign 돼서 사임을 했다. 이제 내려왔다는 거야. 자, 무엇으로부터? 내셔널 갤러리의 관장으로부터. 그러면서 뭐를 했냐면 to devote, 헌신을 했다. 보다 더 많은 시간을 to devote A to 이렇게 해서 여기서 to는 전치사라는 거 꼭 좀 확인을 해 주시고 괜히 또 write 이러지 말고요. to부정사 아니니까. 자, 글을 쓰는데 보다 더 시간을 좀 더 할애하기 위해서 이제 관장직에서 물러났다. 그러나 그는 계속해서 continue to 부정사 또는 동명사 둘 다 가능하고 의미상의 차이는 없다. 그지? 자, 어떤 대화, 즉 이건 연설이겠지. 어떤 강연을, 예술에 대한 강연을 하는 것을 계속했다. 자, 갤러리를 떠난 후에 그는 유명 인사가 되었고 그리고 대중들에게 잘 알려진 인물이 되었다. 어떤 고급 문화에 대한. 자, 뭐 덕분에? 그의 TV 프로그램인 Civilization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1969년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용을 보게 되면, 자, 어린 나이에 미술 접했는 거 맞고, 30세의 내셔널 갤러리 관장으로 고용된 거 맞고, 독일과의 전쟁이 다가오자 웨일스의 예술품을 내셔널 갤러리로 옮겼다. 이게 반대가 되겠지, 맞죠? 반대로 방공호로 옮긴 거예요. 3번이 틀렸다. 나머지는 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다. 자, 27번하고 28번은 가볍게 좀 넘어가겠습니다.
솔직히 말이야, 선생님들이 이거 시험 문제 쓰지도 않을 거면서 이거 괜히 이렇게 들어간다고 그래요. 어떤 학교들은 아, 이거 빼버리지, 그냥 솔직하게 그렇게 빼주는 게 맞는데 하여튼 그 굳이 집어넣는 선생님들이 있어요. 자, 29번 갈게. 어법상 틀린 것인데 우린 내용 봐야 돼요. 맞지? 자, 한번 볼게. 자, 전 세계는 is going to depend on 여기까지 동사로 해야 되겠지. 의존을 하게 될 것이다. 아주 빠르게 발달하는 경제 국가들에게, 뭐 우리가 개발도상국이라고도 좀 얘기합니다. 자, for one of our most important natural resources. 우리의 가장 중요한 천연 자원 중에 하나를 위해서. 그게 뭔데? 담수다. 담수. 민물이라고도 하고. 자, over the last 10 years. 자, over the last 100 years. 네. 100년 동안 여기서 over이라고 하는 것은 for의 개념하고 똑같다. 자, water needs. 물의 필요성이 증가를 have increased 해왔어. tenfold는 10배나 더. 됐지? 자, 선생님, 왜 increase는 여기에서 능동으로 사용됐나요? 선생님 수업을 들어본 친구들은 다 알지? 우리 완전 자동사 중에서 이제 형태를 보면 발왕증시라고 해가지고 처음 듣는 친구들은 잘 모를 건데, 자, 요 증가, 감소를 나타내는 애들은 일반적으로 자동사로 주로 시험 문제 많이 사용된다. 자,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증가니까 요거 완전 자동사라고 좀 보시면 된다. 자, 전 세계적으로 가장 그 담수를 많이 사용하는 사용자는 바로 농업이다. 자, 이 농업은 여전히 뭐 하고 있다? represent. 앞에 주격 관계대명사 있다는 거 놓치지 말고 70% 물, 즉 used, 사용된 pp 되겠네. 자, 여기에 which is 이렇게 생략돼 있다. 이렇게 적어주면 좀 더 확인하기 쉽겠지? 자, 사용된 모든 물의 70%를 차지한다. 이 정도로 할게요. 차지를 하고 있다. 농업에서. 자, 무엇과 함께? 자, 산업과 함께라고 돼 있는데 어떤 산업이냐? consuming. 이것도 마찬가지로 which is가 생략돼 있다. 21%를 소비하는 이제 산업계에서 21%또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개인들 요렇게 해서 또 마찬가지 뒤에 생략되어 있는 것은 consuming 이렇게 돼. 반복되니까 이걸 생략했다 이렇게 보면 돼. 똑같은 구조다. 나머지 남아있는 10%를 이제 개인들이 사용을 한다. 되겠지? 그러니까 사람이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10%밖에 안 돼. 농업용수가 제일 많네요. 자, there is widespread view. 뭐가 있다? 광범위하게 이렇게 펼쳐져 있는 관점이 있다. 주어 동사 위치 바뀌어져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뒷문장이 이렇게 좀 보면은 전쟁, 미래의 전쟁은 아마도 발생을 할 것이다. 보통 이제 wage를 전쟁하고 같이 쓰면 wage the war 하게 되면 전쟁을 하다가 돼. 이거의 수동태가 돼 있다는 거 잡아두시고. 자, 무엇을 하기 위해서? 자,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이 석유 또는 천연가스라기보다는 물 자원을 확보를 하기 위해 미래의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는 광범위한 관점이 있다. 자, 여기에서 that은 뒷문장이 지금 완전하기 때문에 동격의 접속사다. 동격의 접속사 이렇게 보시면 틀린 게 없다란 말이지. 그지? 자, 그 다음 넘어갑니다. 자, a small number of 이렇게 하면 소수라고 하면 되지. 소수의 국가들인데 여기서 making 했으면 지금 준동사로 해서 지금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럼 뒤에 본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임마가 여기서 accounting for 이렇게 해가지고 accounting for도 또 뭐 현재 분사로 돼 있고, 자, and 그래 놓고 자, 여기 접속사 있는데 이것들이 포함을 한다 해버리면 자, include의 이제 주어는 these가 돼버리니까 우선 요까지, 여기까지에서의 본동사가 지금 없다. 그렇게 보면 간단하게 여기는 본동사가 들어갈 자리니까 시제는 현재고 make라고 보면 되겠죠. 됐어? 자, 그래서 소수의 국가들이 make up은 구성하다. 전 세계 가장 큰 담수 보존을 이제 저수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accounting for 이 저수지들이 뭐를 하고 있다? 60%를 차지하고 있다. 무엇에? 물 자원에. 자, 그리고 이러한 그 자원들은, 이러한 국가들은 포함을 한다. 두 개의 four BRICS countries, 네 개의 브릭스 국가들 중 두 개를 포함을 한다. 이렇게 해서 그 네 개가 어디냐면 이제 브라질, 러시아, 인도, 그리고 중국 이렇게 돼 있습니다. 되겠나? 여기서 물이 제일 많다 이거죠. 또 하필 그 러시아하고 중국이 또 제일 많네. 자, 그 다음에 브라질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물 보유국이다. 또는 물 저수지를 가지고 있다. 자, most of which라고 했는데, 봐라, 여기 주어 1, 동사 1, 간단하게 여기 주어 2, 동사 2라고 했을 때 모든 문장에서는 뭐가 필요하다? 접속사가 있어야 문장을 이을 수 있다. 맞지? 근데 접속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접속사 구실을 하는 관계대명사 들어가 주면 되겠다. 그리고 원래 뭐 여기다 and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는 자, 이제 reserves가 선행사니까 이렇게 되겠지. them. And most of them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기서 지금 and하고 them이 생략되면서 대신 관계대명사 which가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된다. 되겠나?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아마존 강에 대부분 있다 이거지. 이 물들이. 자, 그 다음에 followed by는 그 다음으로 이 말이야. 그 다음으로 뭐뭐로 이어지는, 그 다음으로 러시아가 따라온다. 자, 러시아는 자, 주격 관계대명사가 러시아 꾸며주고 자, 차지한다라고 보면 돼. 여기서 클레임 뭐 주장한다보다는 차지한다. 20%의 전 세계의 전체 unfrozen 얼지 않은 담수 reserve 보존을 또는 저수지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어디에? 바이칼호에. 됐어. 좋겠다. 자, 브릭스의 태도 to sustainability에서 지속 가능성에 대한 태도, 브릭스의 태도가 영향을 줄 거다. 전체 세상에. 됐지? 자, 이렇게 해서 물 부족의 문제가 미래에 발생을 할 것이며 그리고 그 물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네 개의 국가 그리고 일부의 국가들에게 전 세계가 의존할 가능성이 높다. 이 정도로 보면 되겠지. 못 들었다고 다시 돌려서 들어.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attitude 같은 경우에 단어가 aptitude. 이 적성이지. 자, 그 다음에 altitude. 고도지. 자, 요 세 개는 희한하게 선생님들이 문제 좀 많이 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우리 지금 듣는 학생들 2학년이니까 2학년 정도면 충분히 알고 있어야 된다. 자, 됐지? 자, 오케이. 자, 30번 갈게요. 쌤이 지금 빠르게 지금 나가고 있는 거야, 빠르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약간 조금 할 수도 있습니다. 아, 하지만은 우리가 이제 속도를 좀 내지 않으면 이거 너무 이제 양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들어할 수 있어서 부족한 부분들은 잘 표시해놨다가 질문 잘 하시기 바란다. 되겠지? 자, 이게 방송이니까 내가 이게 지금 존댓말 조금 좀 이게 친절하게 하는데 원래 잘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자, 30번. 자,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요거는 이제 어떤 거냐면 간단한 건데, 자, 기계적으로 이제 외래종, 침입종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고 그것이 가진 어떤 단점이 있다. 이런 얘기야. 간단하다. 자, 비록 이게 뭐 제초제입니까? 제초제의 사용이 광범위하지만 어떤 맥락에서? 그 침입종 관리의 맥락에서. 안 어렵지? 대부분의 자, 요 restoration community에서 처음에 선생님이 처음 읽었을 때는 이게 보존 지역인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니고 운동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보존을 하려고 운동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보존 단체 정도로 보면 되겠어. 근데 해석지에는 커뮤니티 이렇게 그대로 적어놨더라고. 뭐 근데 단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보존 단체에서 일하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고려한다. 자, 무엇을? 이 제초제를. 자, 여기가 목적격 보어다. 자, a less than ideal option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덜 이상적인 선택으로 고려를 한다. 자, 왜냐하면 뭐 때문에? 자, 요거 전치사 되겠고 뒤에 요까지 끊으면 되겠지. 자, known risk니까 잘 알려진 위험 때문에. 뭐와 관련된, 자, 여기 which are 정도가 생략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들의 사용과 관련되어진 알려진 위험들 때문에. 대체 제초제가 뭐 좋은 건 아니잖아요. 사람 몸에도 좋은 것도 아니고. 자, 그래서 이거 그냥 갈아버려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땅을 관리하는 사람들은 때때로 사용을 한다. 기계적인 방법을요. 그게 뭔데? 가는 거지. Mowing. 뭐 아니, 지금 잔디 깎는 거잖아. 그리고 tilling, 갈아엎어 버리는 거죠, 땅을. 그리고 태워버리고, 그리고 파버리는 거지. Either alone. 그것만으로, 또는 in concert with. 자, 그러니까 이렇게 태우는 거, 아니면 갈아버리는 거 이렇게 한 개씩 할 때도 있고, 또는 함께 뭐와 제초제 사용과 함께 할 때도 있다. 뭘 하기 위해서? 침입받은 지역을 개간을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됐지? 자, so that 뭐 그래서가 되겠지. 결과 부사절. 그들은 끝이 난다. using 사용하는 거. 보다 더 적은 제초제를 사용하는 것으로 끝이 난다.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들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크게 어렵지 않다, 맞지? 그러니까 제초제 사용하면 좀 알려진 그런 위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냥 다 갈아엎어 버려 이거잖아요. 그지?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제초제 좀 덜 사용한다. 그러나 이와 같은 방법들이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단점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다. 또는 답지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useful. 이게 유용한 것만은 아니다. 모든 그 복구 일에서. 자, 왜냐하면 they는 여기서 these method 되겠고 이와 같은 방법들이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unspecific에서 이런 거 어휘 문제 잡아낼 수 있겠지. 어떤 특정한 것을 대상으로 해서 갈아엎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경운기로 한번 갈아엎어 버리면 그냥 좀 좋은 거 나쁜 거 다 갈아엎어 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불특정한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자, 회전식 경운기 달들들들들 한 거 있지? 그 회전식 경운기가 자, till up 이제 갈아 엎어버린 거지. 밑에서 위로 갈아 엎어버린 거. 땅을 갈아 엎어버릴 때 그것은 땅을 갈아엎는데 모든 걸 갈아엎어버려. 자, not just 뭐뿐만 아니라 이 <coughs> 목표가 되는 그 종뿐만 아니라 모든 걸 갈아엎어버린다. 그러니까 좋은 놈도 다 죽여버린다는 얘기죠. 민감한 또는 멸종 위기에 처한 그 토착 식물들이나 동물들이 아마도 손상을 당할 수 있다. 자, 뭐 두더지 같은 거. 자, by these method, 이와 같은 방식에 의해서. 자, 그들은 아마도 might not be economically suitable. 또 경제적으로도 적절하지 않을 수 있어. 자, 언제? 그 침입된 지역이 너무 광범위할 때. 그래서 이곳을 다 그 경작을 하기에는 경제적으로도 돈이 많이 들 수 있다 이 말이야. 되겠어? 자, 기계적인 어떤 통제는 유용한 도구이다. 이게 꼭 나쁜 건 아니란 얘기예요. 단점이 있어서 그런 거지. 비화학적 침입종들의 관리에 있어서는 유용한 도구다. 되겠나? 그래서 이 선생님, 비화학적 침입종이 뭔가요? 라고 너희들이 질문을 할 것 같아서 그냥 한번 인터넷에 쳐봤어요. 그냥 생명체를 얘기하더라. 생명체. 그냥 침입종들, 외래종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걔들이 화학적인 것은 아니니까. 자, 그러나 그들 사람들은 여전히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그것을 사용한다. 그럼 요게 mechanical control이 되겠지. 그러니까 기계적 통제를 사용을 한다. 뭐 안에서 rooting out, 이거 아예 그냥 뽑아버리는 거, invasive species, 그 침입종을 완전히 뿌리 뽑아버리는 그런 틀 안에서 여전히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다. 이제 빠르고 완벽하게, 완전하게. 됐지? 요렇게 여전히 사용을 하고 있다. 자, 근데 이 패러다임은 that fails to, 하지 않는다. 근데 여러 번 얘기했지만 fail 다음에 to 부정사 쓰면 실패하다가 아니라 하지 않다라고 했다. 자, account for는 차지하다. 전체 시스템을 차지를 못하고 그에 따라서 is not ultimately, 최종적으로 효과적이지 않은 패러다임이다. 이렇게 해서 자, 침입종 관리를 위한 기계적 방법의 단점을 얘기를 한 것이었다. 됐니? 자, 이렇게 선생님이 조금 빠르게 지금 봤습니다. 이제 31번에서 35번까지 또 선생님 강의 들어갈 건데, 여기서 한 카트 자르고 이렇게 갈 테니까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공부했던 이 세 문제 절대로 안 틀리게 꼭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란다. 됐나? 자, 여기까지 강의하고 이 강의를 본 모든 학생들 100점 맞았다.